일 년 전 이천십 년 오월 이십육일 국기원은 우여곡절 끝에 특수법인으로 새롭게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제 국기원은 그동안의 정체된 틀을 깨고 세계 태권도 본부로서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창립한 국기원은 세계 태권도 본부를 자임하면서도 실제로는 국내 조직에 머무르면서 지구촌 태권도 가족들을 아우르기에는 부족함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국기원이 세계 태권도 본부로 거듭나느냐 또한 못하느냐 하는 그야말로 역사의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국기원이 변하지 않는다면 태권도의 발전적인 미래는 장담하지 못합니다. 미흡하지만 일 년간의 내부 정비를 마치고 국기원이 나아가야 할 중장기 비전과 전략 티케이케이 윈윈윈 이공이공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티케이케이의 T는 태권도를, K는 국기원을, 다음에 K는 코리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태권도 하면 국기원, 국기원 하면 코리아가 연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티케이케이 윈윈윈 전략의 핵심입니다. 티케이케이 윈윈윈에 따른 삼 대 추진 전략과 십이 대 실천 과제를 세부 사업을 통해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국기원이 태권도인들에게 군림하기보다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베풀고 도와줄 것인지에 대해 항상 고민해 나가겠습니다. 저와 국기원은 이번 선포식을 계기로 심기일전해서 태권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국기원을 통해 태권도인들이 하나 되는 세상을 만드는 데 더욱 매진할 것입니다.